오늘 본문의 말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읽으시면서 아, 오늘 말씀이 참 어쩌면 부담스럽겠다라는 느낌을 아마 이미 가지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양의 이야기가 나오고 염소의 이야기가 나오고 양과 염소로 갈린 자들의 운명이 어느 쪽으로 분명히 갈려지는 것을 보고 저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매우 심각한 신앙적 고민을 해야만 했었습니다. 믿지 않는 자와 믿는 자를 향해 이야기하신 것인가? 그렇다면 마음이라도 편할 텐데 오늘 이 말씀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이 땅에 있는 존재하는 사람들을 아우르는 것뿐만 아니라 심지어 믿는 자들 가운데에서도 양과 염소를 굳이 구별하여 내시겠다라고 하는 이 내용을 접할 때에 준비하는 저조차도 마음이 심각히 고심하게 되는 본문이었습니다. 고등학교 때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고삼의 교실을 떠올리면요, 전쟁터였음을. 그 전쟁터 공부하는 그 순간에도 담임 선생님은 늘 독려하기에 바빴습니다. 너희들 공부하면 원하는 대학 다 갈 수 있다. 저희 때는 한 반에 칠십 명이었고 그 가운데 내노라 하는 원하는 대학에 들어가려면 적어도 십 등 안에 들어야 인서울, 자기가 목표로 하는 나름대로의 대학에 들어갈 수 있는 통계가 늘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담임 선생님은 늘 너희가 열심히만 하면 갈 수 있다라고 독려해 주셨고 상당히 많은 친구들이 마지막 스퍼트를 내면서 학력고사, 지금은 수능이라 불립니다만 그 대학 입시 시험을 준비하느라고 여념이 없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공감하시는 부분이겠지요. 그런데 참 묘한 친구들이 있었어요. 자주 야자, 야간 자율학습도 빠지고 쉬는 시간에 공부하지도 아니하고 결석도 일주일에 한두 번씩, 지각도 가끔 이렇게 하는 친구가 담임 선생님이 격려의 말, 희망을 주는 말을 하면 그렇게 옆에서 되뇌깁니다. 나도 갈 수 있어. 나도 갈 수 있어. 나도 대학 가. 그 모습을 보면서요, 참으로 열심히 하고 있는 친구의 입에서 나온 말이 아닌 참으로 공부에 관심이 없고 대학 입시라고 하는 그 목표와는 전혀 상관이 없어 보이는 그런 친구의 입에서 나는 대학에 갈 수 있다라고 하는 참 아이러니하고 모순적인 상황을 볼 때에 참으로 답답한 마음을 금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넌 대학 못 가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도 아닌 부분이었기 때문이지요.
객관적으로 알 수 있는 것은 그거였습니다. 모의고사를 봐, 봐보면 그 점수를 가지고 내가 갈 수 있는지 아닌지 놀라운 사실을 그때서야 확인하게 되지요. 어떤 영화의 한 장면이었던 것 같습니다. 깡패 역할로 나온 사람이 목욕탕에 들어왔는데 그 뒷 등판에 뭐라고 그렇게 문신을 써놨어요. 분명히 역할은 깡패 역할, 조폭의 역할로 등장했는데 등 뒤에는 착하게 살자라고 문신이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이 클로즈업된 게 기억이 납니다. 얼마나 모순되는 상황인가, 아이러니인가. 착하게 살겠다고 문신까지 한 사람이 지금의 삶, 조폭의 삶, 깡패의 삶을 아직도 영위하고 있으니, 벗어나지 못하고 있으니 얼마나 참 아이러니한 설정인가. 오늘 우리들의 믿음과 나의 신앙을 살펴보길 원합니다. 내 지금의 수준, 신앙의 수준. 예수를 믿는 분들에게 처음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수를 믿을 때에 예수를 믿음으로 세례를 받고 회개하고 구원받았음을 마음에 확신하시길 바랍니다. 라고 말씀드릴 때에 모두들 아멘합니다. 그런데 그 뒤로 회개한 삶을 살지 않고 그때의 기억만 간직하고 사는 분들이 꽤 많이 있었으면 주변에서도 보게 되고요. 때론 그런 모습이 내 안에 어느 순간 나타날 때에 깜짝 놀라기도 합니다. 나는 주님의 커트라인에, 천국에 들어갈 그 커트라인에 한참 모자른데 나 혼자만, 나는 세례도 받았고 나는 신앙생활도 오래 했고 나는 심지어 성직자 목사니까 나는 당연히 천국에 가겠지라고 하는 자기 스스로의 확신, 그런 내 안에서의 아집 속의 외침에 나는 갇혀있지 않은가? 정말 주님이 보실 때에 합당한 믿음으로 나는 온전히 서 있는 존재인가를 여러분, 저도 생각하게 되고 아마 이 시간에 이 말씀을 들을 때에 양과 염소를 가르신다라고 하는 예수님의 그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들 모습도 다시 한번 살펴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십사 절에 보게 되면 이 저주를 받은 자들아 라고 하는 사람들이 결코 결코 예수를 믿지 않았던 사람들, 불신자들이 아니었다라는 사실이 너무나도 충격적인 배경으로 등장을 하지요. 사십사 절에 있는 사람들이 주님을 부르는 그 표현, 그들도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걸 보고 공양하지 아니하더이까. 예수님을 주라 부르던 자들입니다. 똑같은 자들입니다.
오늘 본문을 이해하기 전에 두 가지 전제를 이해를 해야 합니다. 양과 염소를 구별하시는 이는 다시 오실 임금으로 오실 예수님이다라고 하는 전제를 우리는 알고 가야 합니다. 어느 누구도, 심지어 목자도요, 저 사람은 양일 거야, 저 사람은 염소일 거야 라고 가늠할 수 없고 가늠할 자격도 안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지요. 그것을 구별하는 것은, 양인지 염소인지를 구별하는 것은 예수님, 목자로 다시 오시고 임금의 자격으로 다시 오실, 심판의 주로 다시 오실, 재림 때에 다시 오실 주님께서 그것을 구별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생각하셔야 합니다. 내 스스로, 스스로의 믿음을 생각할 때에 내 자신에 대해서 나는 아무래도 양 같을 거야, 아니면 나는 아무래도 염소인 것 같아 라고 하는 자기 스스로의 어떤 기준은 느껴질 수 있겠지요. 그런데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분명한 기준은 목자께서 구별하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는요, 임금으로 오시는, 다시 오실 목자로 오시는 예수님, 즉 언제 하느냐, 오실 때에 구별하신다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미리 하시지 않는다. 얼마나 감사한 일이고 고마운 일인지. 아직 준비되지 않은 것 같은데, 나는 아직도 믿음이 한참 모자란데, 아직 기준 미달인 것 같은데 라고 여겨지는 그 순간 주님께서 오시는 그때에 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은 우리에게 작은 위안이 될런지도 모르겠습니다. 삼십일 절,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그때에 구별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이지요. 때로는 목회를 하다 보면 그렇게 마음이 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 사람은 천국에서 나랑 같이 볼 수 있을 것 같은 사람이다. 양일 것 같다. 정말로 참 양인 것 같다. 내 양 맞는 것 같다. 라는 성도가 있는 한편, 저 사람은 과연 나랑 같이 갈 수 있을까? 저 사람이 정말 참 그리스도인이라 볼 수 있을까? 염소가 아닐까? 라고 하는 그런 의문이 드는 그런 성도들도 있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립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구별점은요, 지금 그것을 나누시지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오실 때에, 그날에, 심판날에, 재림의 날에 그것을 나누신다는 얘기지요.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구 절 말씀, 이십팔 절 말씀 보면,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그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왜 솎아내지 않을까? 왜 나이롱 신자를 솎아내지 않을까? 왜 쭉정이와 가라지와 염소를 미리미리 걸러내서 진짜 참 양들, 알곡 같은 성도들, 참 신앙인들로만 교회는 걸러내는 정화작용을 하지 않을까? 오늘 성경에 그 원칙이 여기 나와 있지요. 그러다 곡식까지, 알곡까지 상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내비두어라 라고 주님께서 그 추수꾼들에게 말씀해주고 계시다. 오늘 분명히 한 가지 말씀드릴 것은요, 지상의 교회와 천상의 교회가 있고요, 눈에 보이는 유형의 교회가 있고 눈에 보이지 않는 무형의 교회가 있음을 여러분 아셔야 합니다. 천상과 지상의 교회는, 천상의 교회는 사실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천국이라고 하는 온전한 성도들의 모임인 곳이 바로 천국, 다른 말로 천상교회라 표현하고요. 이 지상교회는 지금 우리들의 교회, 하나님이 불러내신 자들의 모임, 그러나 진행 중인, 아직도 과정 중에 있는 사람들이 모인 교회, 아직 걸러내지 않은 자들이 함께할 수도 있는 교회, 그것이 지상의 교회다라는 말씀입니다. 유형의 교회는 눈에 보이는 교회의 조직과 건물과 성도들을 눈에 보이기 때문에 유형교회 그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영적 공동체가 동시에 이 땅에 존재하기 때문에 유형교회와 더불어 무형교회도 있다라고 구분을 합니다. 자, 놀라운 사실은 우리가 지금 앉아있는 이 순간에도 우리 이 지상의 교회에는 양들이 있는 동시에 염소가 같이 앉아있다는 소름 끼치는 사실, 알곡들이 앉아있는 동시에 가라지도 같이 앉아있다라고 하는 사실, 쭉정이도 있다는 사실, 선한 의인이 앉아있는 동시에 악인도 그냥 앉아있다는 사실, 우리는 그 가능성에 대해서 열어두고 있어야 됩니다. 심지어는요, 여러분들 엘에이에 있는 교회 가보십시오. 한국에 있는 교회 가보십시오. 백 퍼센트 다 온전한 교인들만 앉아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기꾼들도 그 사이에 들어와서 작업하려고 들어왔는지, 얼마나 많은 다른 이유로 교회에 와서 앉아 있는지, 인맥을 넓히고 비즈니스를 하려고, 심지어는 이단들이, 심지어는 엘에이의 큰 교회는요, 수십 명씩 신천지들이 파견되어 있다는 사실 여러분들 아시면 얼마나 놀랄, 놀랄 일인지 모를 겁니다. 우리 교회에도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다 구원받을 이 교회, 구원받은 자들이 앉아있으면 좋겠는데 내가 목회하는 내 성도들이 다 양 같아서, 다 참 신앙인 알곡 같아서 언제 주님이 오시든지 간에 주님의 부르심에 다 응답받아 천국으로 들림받는 백성이었으면 좋겠는데 오늘 지상의 교회는 온전한 알곡과 그러지 아니한 쭉정이의 가라지, 양과 염소가 함께 존재한다는 사실은 우리들에게 경각심을 일깨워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혹시 내 옆에 앉아 있을지도 모르는 염소를 두려워하는 것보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 내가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염소가 되지 않도록, 분명한 믿음의 양이 되도록, 참 신앙인이 되도록 내가 내 믿음과 내 신앙을 살펴봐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주님이 과연 무엇 때문에 양으로, 무엇 때문에 염소로 구분해 내셨는지를 잘 살펴보셔서 그 문제와 기준을 따라 우리의 믿음을 준비하여 여러분 다 오른편에 서시는 양 같은 존재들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키포인트에 워드가 있습니다. 키워드가 몇 개 나와 있는데 삼십이 절에 나와 있는 모든 민족, 이 모든 민족을 그의 앞에 모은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모든 민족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에는 믿는 자들과 믿지 않는 자들의 모든 세상 사람들 총합이다라고 그렇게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만 오늘 본문의 근거에서 말씀하시는 모든 민족은요, 하나님이 보실 때에 의인과 악인으로 나뉘는 모든 인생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민족은 하나님의 눈에 의인과 악인의 총합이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말씀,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하나님 뜻대로 사는 자의 삶, 의인의 삶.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는 자의 삶, 악인의 삶. 그 의인과 악인을 오늘 모든 민족이라 하나님 보고 계시다. 그 카테고리를 우리는 분명히 알고 들어가야 합니다. 나는 과연 하나님의 기준에 의인으로 판명된 양이 될 것인가? 하나님의 기준에 악인으로 판명된 염소가 될 것인가? 사십 절에 오늘 본문에 주시는 기준이 나옵니다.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그게 양이 되느냐 염소가 되느냐의 그 기준이 무엇이었느냐? 오늘 본문에서는 지극히 작은 형제 하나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는 자, 나누지 못한 자에 대한 기준을 얘기하고 계시죠.
형제들 가운데 도움이 필요한 사람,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사람, 그게 오늘 나온 지극히 작은 자 하나입니다. 그 작은 자를 돕는 것, 돕지 않은 것의 기준이 오늘 의인과 악인을 나누는 기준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무슨 교훈을 알 수 있을까요? 도움이 필요한 그리스도의 형제들을 보살피고 돕는 것이 바로 주님을 영접하고 대접하는 일이다라는 사실이지요. 그래서 예수를 믿는 자들은 항상 형제들을 대접하고 항상 형제들을 돌보고 섬기는 것, 이것이 매우 중요한 신앙 활동임을 교회에서는 가르칩니다. 또 동시에 우리들에게 무엇을 알려주고 있습니까? 우리들은 바로 많은 형제 자매들의 사랑과 보살핌을 받는 존재가 동시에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 돌볼 뿐더러 우리가 또 서로 돌봄을 받는 존재로 살아간다라고 하는 사실 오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주를 섬기는 것이 어떻게 내 주변에 있는 성도를 보살피는 것과 같이 되느냐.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알려주신 것은요, 형제 자매를 돕는 일이 주님을 섬기는 일이랑 똑같은 성질의 것이기 때문이지요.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통해 이 땅에 내려오신 것, 그 아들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것은요, 예수님이 이 땅에 십자가를 통해 그의 백성들을 구원해 내신 것은 그 백성들을 돕기 위함이시지요. 백성들을 도와주셔서 구원을 이룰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신 겁니다. 결국 이타적인 삶을 사시려고 오셨습니다. 그렇다면 주님이 보여주신 사랑이 그러할진대, 사랑의 본질이 남을 돕기 위해 오신 것일진대 우리들의 삶도 남을 돕기 위해 사는 것이 당연한 것이라 우리에게 교훈하고 계시다는 것이지요. 어쩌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억울하다고 호소하는 사람들의 삶은 어쩌면 하나님을 열심히 하나님만 섬겼던 사람들일지 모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듯 사랑하듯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같이 있어야 함을, 그것이 온전한 십자가의 사랑인 것을. 주여 주여 했던 자들은 아마 십자가의 사랑 중에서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다 온전히 지켜 행하라 하신 양쪽을 향해 벌려있는 이웃을 향한, 내 형제를 향한 그 사랑을 이루지 못했던 것이지요. 오늘 나의 믿음을 확인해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믿음이 있습니까? 라고 묻는다면 뭐 나름 이 정도까지, 이 정도의 업적, 수고, 헌신, 이 정도면 나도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는데 오늘 본문의 기준으로 한번 적용해 보십시오. 얼마나 많이 나는 다른 사람들을 예수님처럼 섬기며 살아왔던가. 얼마나 나는 이기적인 삶이었고 나를 위한 삶이었는데 예수님 때문에 나는 이타적인 삶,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삶으로 바뀌어졌었는가. 본문의 말씀 보게 되면 예수님이 참 되게 반복적으로 말씀하신 것들이 있습니다. 남을 돕는 일에 대해서 오늘 보게 되면 삼십오 절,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봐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도와, 보았느니라. 이 본문의 내용이요, 오늘 삼십일 절과 사십육 절에 무려 네 번이나 반복됩니다. 아주 필요로 하는 인생의 상황 중에서 필요시 되는 그런 도움이 요청되는 상황들을 구체적으로 굶주릴 때, 목마를 때, 갇혔을 때, 헐벗었을 때, 외로울 때, 나그네 되었을 때, 이런 매우 구체적인 상황들을 일일이 열거하시면서 비유로 하시지요. 우리에게 교훈하신 게 뭡니까? 우리가 형제를 위해 섬기는 삶이 무엇이냐 얘기할 때에 매우 다양한 삶, 삶의 상황들을 도와줘야 할, 섬겨줘야 할 삶이 우리 주변에 우리 형제들의 삶 가운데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녀 문제 때문에 도와줘야 할 때가 있고요. 재정의 문제로 괴로워할 때 우리가 도와줘야 할 때가 있고요. 외로워할 때, 힘들어할 때 찾아가야 할 때가 있음을 아주 여러, 여러 가지 모양으로 우리 주변에 괴롭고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형제들이 존재할 때에 어떠한 상황이라도 우리가 달려가서 그 상황의 필요를 채워주는 것, 그것이야말로 오늘 염소와 양을 나눴던 기준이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꼭 생각해야 합니다. 나도 살기 바쁜데, 나도 바쁜데, 나도 힘든데 형제의 삶을 나는 얼마나 외면하며 모른 척하며 살았는가. 나를 위해 살지 마십시오. 어차피 예수 믿는다는 것은 이기적으로 살 수 있는 삶이 아닙니다. 이기적으로 살아오셨다면 다시 생각해 보십시오. 이기적인 나를 즐겁게 하고 나를 행복을 채우는 그런 종교를 찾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믿는 그것은요, 근본적으로 우리는 축복, 나를 위한 삶, 무엇인가 부족해서 채움을 얻으려고 왔지만 예수를 믿는 그 근본의 정신은 나를 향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 있고 이웃을 향해 있음을, 다른 사람들을 사랑함에 우리의 방향이 정해져 있음을 분명히 아시길 원합니다. 이기주의자라 생각되는 사람, 내 자신이 아직도 난 참 이기적이야, 못됐어, 부족해라고 생각되신다면 오늘 삶의 목표를 다시 한번 확실히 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원합니다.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라고 마태복음 칠 장 앞서서 얘기하십니다. 똑같이 비슷한 상황이 나오지요. 예수님께서 오신 후에 그들을 가르십니다. 주의 백성들을 모아놓고 가르시는데 이십 절, 십구 절 말씀 마태복음 칠 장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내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도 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오늘 우리의 삶에 분명한 것이 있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열매, 믿음의 열매를 남기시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에 믿음이 있다면 그 믿음의 구체적인 결실을, 증거를 여러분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그 믿음의 열매가 형제를 사랑하는, 돌보는 아름다운 모습이 주님께 기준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착하게 사는 것, 정말로 착하게 사는 것 외에는 우리가 길이 없습니다. 오늘 착한 행실에 대한 두 가지 기준을 말씀드립니다. 원래 본성에서 시작되는 착한 행실이 있고요. 예수님 때문에 행하는 착한 행실이 있다는 거, 여러분 그것이 있다는 걸 생각해 보시면 쉽게 어, 기억이 될 겁니다. 맹자의 성선설이 있고요. 또 순자의 성악설이 있지요. 사람은 원래 선해, 맹자의 주장이었고, 사람은 원래부터 악했지, 순자의 주장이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이 두 가지 사상 다 틀렸음을 얘기합니다. 선하게 창조된 인간이 스스로 지은 죄로 말미암아 악하게 오염됐다라고 하는 사실. 그 가운데 우리가 선을 행할 수 있을 만한 근거가 되는 천성이 나오게 됩니다. 세상에 예수 믿지 않는데도요, 참 착하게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천성이 참 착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때묻지 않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감사하게도 죄성으로 많이 타락하지 않은 그 하나님이 창조하셨던 그 심성 그대로를, 하나님의 성품을 꽤 많이 품고 사는 착한 사람들도 아직 존재한다는 것이죠. 이것은 타고난 천성으로의 선함입니다. 이 타고난 천성으로서의 선함을 행한다고 나쁜 것은 아니고 여러분 좋은 일이지만 그것으로 구원받을 수는 없습니다.
착한 일을 많이 행하는 것, 천성으로 우리가 착한 일을, 선을 행함으로 구원을 받는다, 오늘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말씀드리는 이 착한 일, 예수님 때문에 시작된, 내가 예수를 따르는 제자이기 때문에 선을 행하는 그 일에 대해서는 그 선행으로 말미암아 너의 믿음을 확증하겠다라고 구원의 근거를 삼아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두 가지 종류의 착한 일들을 할 수 있을 텐데, 이것이 나의 천성으로 시작되는 착한 일인지 아니면 나의 신앙으로부터 예수님을 믿는 그 고백 때문에 행하게 되는 선행인지를 분명히 하셔서 여러분 후자의 선행을 더욱더 힘쓰시길 원합니다. 예수님 사랑 때문에 따르는 그 선행이야말로 주님이 인정하시는 믿음의 증거물이 되기 때문입니다. 착한 일 많이 한다고, 착한 일을 많이 적선한다고 천국에 간다고 오늘 얘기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자, 주님의 사랑의 정신을 온전히 이해하고 실천하는 자의 삶에는 그 결실이 아름다운 착한 행실로, 섬김의 모습으로, 형제를 돌보는 모습으로 맺혀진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믿음을 보여주십시오. 믿음을 보여주십시오. 여러분들의 착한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동시에 여러분들 스스로 가지고 있는 눈에 보이지 않는, 측정할 수 없는 그 여러분들의 믿음을 객관적인 증거로 여러분 열매로 주님 앞에 남겨드릴 수 있길 간절히 원합니다. 지금까지 주변에 나쁜 사람, 저 사람 참 나쁜 사람이야, 그런 소리를 들으셨다면 회개부터 하십시오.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사람을 여러분 마치 들어갈 수 있는 양 쇠뇌하는 담임 선생님처럼 설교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안 될 것은 안 되고 고쳐야 될 것은 고치고, 우리가 온전히 예수를 올바로 믿지 않고서는 분명히 주님 앞에 설 수 없음을, 큰 교회 목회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 작은 교회의 목자가 이 작은 성도들, 많지 않은 성도들을 위해서 간절히 바라는 것은요, 여기 앉아 계신 모든 분들이 다 양 같았으면 좋겠고 알곡이 되셨으면 좋겠고, 아직도 모자라고 조금 부족하지만 끝끝내 우리의 삶이 주님께 귀한 의인으로, 양으로 구별되어서 우리 모두 같은 곳에 함께 머무는 천상의 교회에 또한 교인이 되는 것이 나의 목회의 꿈인 것을 여러분 말씀드립니다. 같이 갑시다. 같이 가서 같이 봅시다. 영원토록 주 안에서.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말씀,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여러분들 믿음의 아름다운 선행의 열매들을 많이 맺히시고 그것이 믿음의 증거가 되어서 아름다운 양들로, 알곡으로, 하나님 곳간에 드려지는 곡식들로 인정받으시는 분명한 믿음의 소유자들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